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인천의 한 중소기업입니다. 그런데 이곳이야말로 정말 클래식 음악이라도 흘러야 할 것 같은데요.
미술관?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요?
조각관인가요?
미술관인데 여기는 미술관?
그러게요.
잘 가셨을 거예요.
네, 미술관 같죠?
<laughs>
실내는 더합니다. 인천이 아니라 무슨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 이런 데 온 거 아닌가요?
오.
진작에 의심이 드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여기는 어떤 공장인데 이렇게 미술관처럼 꾸며놨어요?
그러게요.
공장.
저희는 여기 알루미늄 파이프 만드는 공장이에요.
공장이에요?
주로 텐트폴을 만들어요.
파이프. 알루미늄 파이프.
미술관이 아니라
진짜
어머, 우와.
캠핑에 빠질 수 없는 텐트.
오.
이 텐트의 뼈대가 되는 것이 바로 텐트폴인데요.
아. 오. 그렇죠.
이
네.
네.
텐트폴을 만드는 기업인데요.
아.
음.
세계를 제패했다고 합니다.
야.
세계 시장 점유율 2위라고 합니다.
호우.
미술관인 줄 알았어요.
예.
전 직원이 130명에 불과한 중소기업. 하지만 이곳은 차가운 알루미늄 텐트폴에 감성을 입혀서 성공했는데요.
기술은 바탕에 깔고 그리고 거기에 좀 더 감성적인, 좀 더 따뜻한 그 방향으로 움직였죠.
세계 최초로 개발한 이곳의 초경량 텐트폴은 세계 3대 텐트 브랜드를 비롯한 명품 텐트들에 사용되고 있는데요. 해외 잡지에 동아 알루미늄의 텐트폴 기사가 실렸을 뿐만 아니라 뉴욕타임스에서도 이곳의 제품을 주목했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알루미늄으로 만들어 기존 텐트폴과 강도는 같지만 무게는 5분의 1가량으로 줄였는데요.
10cm 이내의 굵기가 1cm 그 이내로 이제 가죠. 그래서 이게 뭐 80공정, 90공정 정도를 한 두 달에 걸쳐서 거치니까 중요하지 않은 게 없죠.
인고의 시간을 거쳐서 나온 텐트폴이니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텐트폴 하나가 완성되기까지 이른바 장인 정신이 필요한 건데요. 아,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갑자기 태풍이 불어닥친 것 같이 야, 모두 피해야 할 것 같은데요.
텐트가 바람에 어느 정도 견딜 수 있나 그거를 테스트해보는 곳이죠.
세계 아웃도어 업계 최초로 풍동 실험실을 설치한 이곳. 개발한 텐트폴은 곧바로 태풍급 바람으로 철저한 테스트를 거치게 되는데요. 투자엔 아낌이 없다는 게 이곳의 철칙이랍니다.
사실 실감이 안 오거든요. 사실 얼마나 센 바람인지 20m면.
해봐야죠, 우리 또 정 PD 직접 서봐야지.
이게 시속 100km가 조금 넘는 바람이거든요.
<laughs> 100m 이상.
그러니까 고속도로 달려보면 그 바람이 어느 정도인지 감은 좀 잡을 수 있을 텐데 보통 한 20m까지는 사람이 견딜만 합니다.
자, 우리의 정 PD 이 말을 듣고 또 또 또 쓸데없는 호기심이 샘솟습니다.
체격이 좀 있어서 제가 한 30kg까지는 버틸 수 있습니다.
네, 과연 어떨까요? 프로펠러는 돌아가기 시작하고 이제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예.
초속 20m의 강풍.
아, 세니까, 예.
인간의 한계에 맞선 정 PD.
와.
그는 과연 무엇을 위해 강풍 앞에 섰는가?
예.
아이고, 아무도 이 주체할 수 없는 호기심이 불러온 참사.
오.
오, 잡아드리고 싶네요.
카메라가 엎어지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예.
난리가 났어.
야, 근데도 견디는
와, 저 텐트는 근데 저렇게
그런데 이때
거예요?
텐트만.
아수라장에서
세상에, 예.
텐트 안에 사람이 있는데 이 정도 바람이 불면 겁나지 않겠어요?
꿋꿋이 제자리를 지키는 것은 텐트.
그러니까 이제 텐트에 의지할 수 있게 해줘야 되니까.
고객을 회사로 초대해 제품에 대한 의견을 직접 듣는 것도 성공 비결이라 할 수 있는데요.
관심을 갖게 되겠네요.
세계 1등 되기 어렵지가 않습니다. 작은 아이디어 그리고 고품질을 위한 노력만 있으면 된다는 사실. 회사의 성장과 함께 직원들도 감회가 정말 남다를 것 같습니다.
어깨에 뽕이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요.
왜요?
<laughs> 네? 자부심을 느끼니까요.
그렇죠. 그러셔도 돼요.
일단 이런 좋은 회사에 들어와서 그런 브랜드를 갖고 있는 회사에 다닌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자부심을 느끼는 거예요.
세계 1위인데.
우리만의 기술력으로 Made in Korea의 기적을 일으킨 중소기업, 더 나아가 젊은이들의 꿈과 희망을 실현시키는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 네. 우리 중소기업들이 이렇게 당당하게 세계 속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보니까 참 마음이 뿌듯합니다.
네.
<laughs> 그래요.
네, 사실 저도 저 텐트폴 사장님은 제가 직접 한번 뵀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정말 응원하고 있었는데 앞으로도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경제 근간이 되는 중소기업들의 승승장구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